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가 최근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는지, 매수가 가능한지 또는 조정의 가능성은 없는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이슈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 테마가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 주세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의 불기둥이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중국의 부양책이나 중국에서 여러가지 증시 안정기금이나 또는 국부펀드에 자금을 투입하겠다 뭐 이런 식의 부양책을 펴면서 차이나전기차 그리고 뭐 레버리지 등이 최근에 좋은 상승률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중국이 망했다, 중국 경제 위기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개미들이 이천오백억이나 넣었다. 이제는 정말로 찐 바닥일까? 여기서 상승이 가능할까? 저가 매수의 기회의 판단으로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다. 경기 부양책이나 효과가 기대되고 지금 역사적으로 최저점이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비야디의 경우에도 최근에 이슈들이 많은데 머스크도 긴장한 중국 전기차 비야디, 무역장벽이 없으면 독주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또 경쟁사들을 괴멸할 것이다. 미국의 무릎을 꿇린 전기차 일 위 비야디, 뭐 계속해서 중국은 미, 멕시코의 공장 건립 등 최근에도 계속해서 좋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무역 장벽이 없어지진 않겠지만 비야디의 경우 앞으로도 경쟁력은 계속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비야디 상반기에는 국내에도 진출한다. 올해 뭐 전기차 보조금에 관련된 이야기들까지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이 비야디의 성장성은 계속해서 주목해봐야 될 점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이월 칠일 날 쇼츠에서 밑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면서 바닥은 어느 정도 나온 것으로 보인다 라는 이야기의 영상을 올렸었는데 실제로 그 이후에 반등을 다행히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 저는 아직까지는 분명히 리스크 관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반등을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완벽한 정배열이 완성이 되지 못하였고 일봉에서도 어제 음봉이 나오면서 이십일선에 살짝 걸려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도 아직 마감을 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상승 추세의 완벽한 전환이다 라고 보기는 애매하고, 앞선 쇼츠에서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십일선 또는 오주선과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져 있고 또 알에스아이 지수상 과매도 상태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약간의 되돌림으로 지금은 봐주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심천종합의 경우, 그러니까 중국 증시가 반등을 하면서 차이나 전기차도 같이 반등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직까지 일봉이나 주봉에서 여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다라는 모습으로 바라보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셔야 될 부분은 맞지만 지금 여기 구간의 반등은 약간의 되돌림이다. 그리고 또 과매도 구간에서의 이격도를 메꾸기 위한 상승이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서 이 상승이 이십 주선까지 상승으로 나올 수 있긴 하지만 계속해서 주식이 상승할 수 없는 것처럼 언제든지 조정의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때는 아, 이게 상승을 하다가 조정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러한 관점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평선들이 잘 수렴을 하고 상방으로 상승을 하면서 볼린저 밴드를 타는 그러한 지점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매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서도 이런 상승들이 나왔을 때 계속 오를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 다시 하락하면서 결국에 육천 원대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지금이라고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구간은 가격대가 적-, 낮고 분명 여기서 더 오를 것 같다, 바닥일 것 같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지금 현재도 리스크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결국에 이 시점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시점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지 않고 계시다면 제 멤버십을 이월 달에는 무료로 공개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봐주시고 멤버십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 굉장히 좋은 반등을 현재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완벽한 추세의 전환이다 라고 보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매수하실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꼭 참고해서 매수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시드를 모두 투자하시기보다는 적절한 비중 조절을 통해서 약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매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언제든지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는 조금 더 있다가 이평선들이 잘 수렴을 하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그러한 시점이 왔을 때 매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